가지고 있는 육각렌치가 사용 도중 녹이 나서 교체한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특수 스테인레스 합금강으로 녹이 나지 않아 거의 평생 사용이 가능하고 잘 망가지지도 않으면서 힘들이지 않고 단단하게 작업이 가능한 육각렌치 끝판왕이 있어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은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 아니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정말 신기하거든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독일 프리미엄 공구 브랜드 베라에서 나온 컬러풀 스테인리스 육각렌치 3950 헥사 플러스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 박스를 열어 꺼내는 순간 감탄이 쏟아집니다. 일단 재질이 스테인리스 스틸 합금강이라 일반적인 스틸 육각렌치와 비교해보면 너무너무 다릅니다. 이런 스텐 재질의 육각렌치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모든 공구 회사들이 만들고 싶어 하지만 나사 체결에 필요한 경도와 힘을 맞추지 못해서 다들 시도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데 베라에서 이걸 만들었네요. 일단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이라 무게가 가볍고 녹에 강하면서 특수 열처리로 강도 또한 세서 웬만한 육각 소켓 작업은 다 가능합니다. 게다가 수명 또한 깁니다. 근데 이 제품 재질만 스테인리스라서 좋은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한 특징이 많은데요. 먼저 다른 제품에는 없는 헥사 플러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일반 육각 렌치와 다르게 넓은 면이 오목하게 들어가고 모서리 면이 유선형이라 육각 나사에 닿는 부분이 넓어서 육각 나사를 잘 잡아주고 작업 시 20% 정도 힘 전달이 높아져서 더 쉽게 풀고 더 강하게 조이는 게 가능합니다. 특히 나사 작업에 모서리 손상도 없이 말이죠. 게다가 이 제품은 육각 모양의 몸뚱이가 아니고 원형 모양의 특수 고무 그립이 씌워져 있어서 작업 시 손에 촥 감기는 그립감으로 작업하기 정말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 일반 육각 렌치는 차가워서 맨손으로 작업하기 힘든데 이 제품은 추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게다가 고무 그립이 사이즈별로 색상이 달라서 자주 사용하는 사이즈를 색상으로 기억해 놓으면 일할 때 힘들게 숫자로 제품을 찾지 않아도 색상으로 바로 찾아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짧은 육각으로, 구석이나 빠르게 작업해야 하는 곳은 12도 정도 비스듬히 들어가도 작업이 가능한 볼 모양으로 만들어놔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육각 나사를 쉽게 풀거나 조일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홀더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서 작업이 끝난 후 슬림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잠금 장치 또한 튼튼하게 만들어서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어떤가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든 육각렌치 처음 보셨죠? 한번 구입으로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평생 사용이 가능한, 게다가 작업하기도 쉽고 보관하기도 편해서 가격만 아니라면 진짜 하나쯤 꼭 갖고 싶은 공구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근데 오늘 기존 10만원 상당 판매하던 기존 판매가에서 모든 분들이 사용해보시라고 저희가 5만원대 한정 수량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만약 나만의 특별한 육각렌치 갖고 싶었다면 서두르세요. 오늘은 독일 베라에서 나온 육각렌치 끝판왕 베라 스테인리스 육각렌치 3950 모델을 간단히 리뷰해보았는데요. 진짜 최고의 육각렌치 찾고 계셨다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